오늘의 약초입니다. 오늘의 약초는 이렇게 요렇게 생긴 이것입니다. 요것은 유난히 더 반질반질하지요. 또한 자연에서 채취한 자연산입니다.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지요? 영지버섯, 영지버섯이랍니다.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, 진시황이 즐겨 먹었다는 진시황의 불로초라고도 하지요. 이 영지버섯은 죽은 참나무 주변의 돌이나 참나무의 둥치에서 잘 자라는 것으로 돌의 진기, 참나무의 진기를 먹고 자라는 것으로 청열, 심장의 열을 꺼주는 것으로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였고 신비의 명약이라고도 하지요. 가슴이 뛰고 잠을 잘 못 자는 것에 도움이 되어 불면증 해소에 좋은 것이지요. 항암, 항염, 면역력 강화, 암 예방에 좋은 것이랍니다. 암세포를 사멸하는 백혈구를 증가시키고 암세포 성장, 억제, 사멸하는 것으로 신경쇠약, 피로감 해소, 불면증 해소에 아주 좋은 것이라고 하지요. 영지버섯, 종합 비타민이고 신비의 명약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으로 당뇨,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. 영지버섯 오십 그램, 물 이 리터를 달여주어 공복에 따뜻하게 하여 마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으로 영지버섯 술을 담가 마실 수도 있는 것이랍니다. 영지버섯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지요. 항암, 항염, 면역력 강화, 암 예방, 암세포를 사멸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또한 간에 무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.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진하게 많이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 진하고 강한 것은 간에 무리가 오기에 조금 옅은 듯하게 꾸준히 오래 먹는 것이 더 좋은 것이랍니다. 영지버섯, 관절염, 신경통에도 좋은 것이랍니다. 진시황의 블로초 영지버섯, 우리도 진시황처럼 영지버섯으로 건강을 챙겨볼까요? 오늘은 영지버섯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.